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제가 초예측 부의 미래 이 책을 지금 시리즈로 다루고 있는데 그 세 번째 인물이 찰스 호스킨슨이에요. 근데 이력을 보니까 비트코인을 잇는 2세대 암호화폐 그 이더리움을 개발한 천재 수학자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쭉 한번 여러 방면으로 공부를 해봤어요. 상당히 이상한 느낌이 엄습해 왔습니다. 이게 뭐지? 이런 느낌. 저는 뭐 개발자 출신도 아니고 문과 출신이고 디테일한 기술적인 부분은 모르지만 그래도 유저의 입장에서 그 기술을 바라볼 수는 있잖아요. 근데 이게 과연 무슨 의미가 있지? 이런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제가 90년대 후반, 2000년 초반 닷컴 비즈니스가 시작될 때 당시에 이제 닷컴 회사에서 일을 했어요. 그때의 기억과 중첩되는 것들이 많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자, 어떤 느낌이냐면 당시에도 그랬는데 지금 블록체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들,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본인 스스로가 알지도 못하는 그런 개념들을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닷컴 버블 때에도 패러다임이 바뀌고 시대가 전환되고 뭐 단시간 내에 뭐 1, 2년 안에 모든 게 근원적으로 중개인이 사라지고 기억하지도 못할 만큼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있었죠. 근데 이제 블록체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분들 보면 더 황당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블록체인이라는 게 뭐냐면 다 아시겠지만 데이터를 분산해서 저장하는 기술, 그게 이제 바로 블록체인이란 말이에요. 어려운 개념이 전혀 아닌 것 같아요. 여러 대의 컴퓨터에 데이터를 복제해 카피해서 분산해서 저장하는 것. 그러니까 뭐 분산 원장이라고도 하고 공공거래장부, 단지 이 개념인데 이걸 가지고 뭐 세계 시장에 출현할 것이다, 뭐 자본주의가 혁신될 것이다, 뭐 평등한 개인의 시대가 올 것이다, 금융 시스템이 근원적으로 바뀔 것이다, 중개인이 사라질 것이다. 똑같은 얘기죠. 이 얘기 닷컴 버블 때도 이런 얘기 했었는데 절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심지어는 뭐 초강대국에게 휘둘리지 않는 뭐 그런 시대가 온다, 뭐 제3세계 많은 이런 가난한 사람들도 자유롭게 금융거래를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온다. 황당한 얘기인 것 같아요. 너무 황당한 얘기죠. 두 번째는 블록체인에 있어서는 기술적인 결함이 너무 명확하게 있다는 거예요. 닷컴은 비즈니스 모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고 이런 것들이 뭔가 처음부터 부당한 이익을 획득하려는 이런 이들이 이용을 하는 바람에 그런 버블이 생겼지만 인터넷이란 기술은 확실했죠. 근데 블록체인은 이 기술 자체가 확실하지 않고 앞으로도 이것이 과연 우리가 일상에 수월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수준으로 자, 기술이 구현될 수 있을까? 지금 미지수입니다.
블록체인 옹호자분들은 인터넷이 발전했듯이 블록체인도 당연히 발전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기대만으로 블록체인을 긍정하라, 이건 좀 말이 안 되잖아요. 심지어 어떤 사람은 블록체인 전문 강사인데 인터뷰에서 한 20년 후 정도면 이런 기술들이 이제 상용화 될 것이다. 아니, 20년 후에 구현될 기술을 가지고 지금 왜 그런 블록체인의 기반이 되는 화폐를 유통시키고 있으며 새로운 화폐들이 끊임없이 생겨나고 있죠. 이거 좀 상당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블록체인은 분산 원장이라고 했죠. 데이터를 여러 대의 컴퓨터에 분산해서 저장을 하고, 자, 보안성이 뛰어난 게 장점인데, 그러려면 데이터를 검증하고 여러 대의 컴퓨터니까 카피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겠죠. 필연적으로 속도가 따라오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기술적으로 해결이 가능할지 글쎄요. 이건 일종의 모순이죠. 그런데 여튼 해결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것이 불분명함에도 블록체인을 믿어라, 이거는 상당히 좀 문제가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이 구현이 된다, 정말 모든 문제점을 해결하고 제대로 구현이 된다고 가정을 한다 하더라도 과연 이 블록체인에 많은 사용자들이 참여할 것인가, 그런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블록체인이라는 거는 중앙 집권화된 방법이 아니니까 참여하는 개인들이 거기에 일정 공헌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신의 컴퓨터에 대해서, 저는 뭐 기술적인 거 잘 모르니까 컴퓨팅에 대한 공헌과 막대한 전력 소모가 발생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비다카드 정도의 그런 전산 속도를 만들려면 거의 한 나라가 쓰는 전기 뭐 그 정도가 필요하다고. 근데 그런 것들을 공헌하면서 거기에 대한 공헌 대가가 토큰, 암호화폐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렇게까지 하면서 과연 이거를 참여하고 싶을까? 그래서 저 같으면 참여하지 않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우리가 더 저렴한 것들을 위해서 뭐 셀프 서비스를 한다거나 이걸 이제 그림자 노동이라고 하잖아요. 이런 경향들도 많이 보이지만 반대로 그러면 내가 하는 일에 집중했을 때 그 시간만큼 이만큼의 이득이 있다. 그러면 조금 비싸더라도 서비스를 받는 게 당연한 사람의 그 인지상정이죠. 단순히 어떠한 혜택을 얻기 위해서 누구나 다 이용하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서비스의 비교 우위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과연 블록체인 기술에 우리 사용자를 끌어모을 수 있는 어떠한 비교 우위가 있을까? 토큰? 암호화폐? 근데 이건 말 자체가 잘못됐죠. 단순히 하나의 증표일 뿐인데 거기다 화폐라는 이름을 써서 사람들이 무슨 화폐인 것처럼 오해하게 만들었는데 그건 전혀 화폐가 아니죠. 가치를 보장해 주지 않잖아요. 그걸 토큰을 얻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블록체인에 참여할 것이다. 이거는 상당히 넌센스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현재의 그 블록체인의 그런 모습을 보면 블록체인이라는 비즈니스 영역에서 이익을 얻는 이런 분들이 있겠죠. 그런 분들이 이제 블록체인 기술을 계속 이제 옹호를 하고 있고, 실제 블록체인이 추구했던 그런 것과는 전혀 다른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어요. 처음 비트코인이 나왔던 이유도 2008년 금융위기, 이건 뭐야, 중앙 집권화된 금융 시스템에 문제가 많네, 이런 문제를 해결해야겠네, 평등한 개인 간의 자유로운 거래, 기타 등등. 원래 이상과 완전히 다르게 비트코인이라는 화폐가 거래소에서 중개인을 통해서 거래가 되고 있고, 거래당 수수료가 또 발생을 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이고, 가장 중요한 거, 토큰을 우리가 이제 화폐로 오인을 한다는 거. 그리고 실제로 이런 토큰, 암호화폐가 지속적으로 가치를 인정받는다고 가정한다 하더라도 그거는 우리 사회를 위해서 좋은 역할을 할 것 같진 않아요. 왜냐, 최근에 그 N번방 이런 것들을 보면 암호화폐, 토큰으로 거래를 하잖아요. 돈 세탁하기 너무 좋고 암거래 같은 거 하기 너무 좋잖아요. 그리고 평등한 시장? 전혀 그렇지가 않죠. 몇몇 그 블록체인과 관련된 일종의 블록체인 권력자들이 있겠죠. 뭐 개발자라든가 뭐 그 산업에 관련된 암호화폐와 관련된, 그래서 ICO라고 해서 일종의 기업 공개 같은 투자 자금을 모으는 그런 이벤트를 ICO라고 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토큰을 판매하면서 투자금을 모으는 건데, 그 실체도 불분명한 비즈니스를 내세워서 수천억 원씩 조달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허가가 되지 않고 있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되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최근 4차 산업혁명이라는 말, 이게 하나의 우리에게는 이데올로기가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뭐 비판하기도 어려운 거예요. 너무나 강력한 하나의 이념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장막 아래에서 블록체인이 나름의 그와 관련된 이익을 얻는 사람들, 이들의 옹호로 인해서 뭔가 대단한 기술인 것처럼 여겨지고 있지만, 물론 앞으로는 모르죠. 지금 현재 상황에서 볼 때는 굉장히 뜬구름 같은 그런 이야기가 아닌가. 블록체인에 대해서, 그다음에 암호화폐에 대해서 공부를 해본 결과 얻게 된 저 개인의 단지 인사이트일 뿐입니다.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캐리커처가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